네, 빅카메라 2호점 일단 먼저 왔고요. 그 다음에 1호점을 갈 예정인데, 빅카메라가 따로 뭐 할인 받을 수 있는 거 있으시면 10% 할인에 이제 자체 3% 할인이 있죠. 그렇게 해서 웬만해서는 3% 10% 할인이 되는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3% 정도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드가 없으면요. 밑에 가격 보시면 1500, 273엔 적혀있는데 이거 보시면 되고, 이게 제가 일일이 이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웬만해서 여기서 나누기 1.1 하시면 원래 가격 나오니까 거기 참고하시면 돼요. 대충 보이죠? 아, 이거 눕혀놓은 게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위에 있는 거 눕혀서 보관하면 참 별로란 말이죠. 특히 오래될수록 눕혀서 보관하면 더 안 좋은 게, 코르크가 썩은 코르크에서 그 맛이 빠져나와서 진짜 쓰레기처럼 됩니다. 빅카메라 지금은 참 술 위스키하고 많이 사오시는데, 예전에 위스키를 많이 사온다기보다는 특히 이제 니혼슈 쪽이나 츠루미주 쪽을 많이 사러 왔었죠. 지금은 근데 곳곳에 뭐 다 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고, 사람 많네. 좀 이따 가야겠다. 2호점 고급 위스키 쪽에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예전에는 빅카메라 말고 빅카메라 이거 2호점에 술이 1층에 있었거든요. 예전에 입구에 바로 이제 술 주류점이 있었고 2층으로 바뀐 지는 그렇게 얼마 되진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빅카메라보다 동키가 더 쌌어요. 동키 쪽에서 이제 할인해서 파는 것들이 많았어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보통 빅카메라를 많이 갔던 이유는 그때 당시에 발렌타인 30년이 2만 엔인가가 있었고 21년 기준이 7,000엔이었었거든요. 6,900엔인가? 예전에 그랬었던지라. 그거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먹을 겸, 나 일본에 차 갖고 왔다 갔다 하니까 가족들하고 이렇게 헤네시 XO 살 겸 맞지? 그때 당시에 참대병에서 헤네시 XO가 13,000엔이었었거든요. 그때 면세 안 될 때. 이거 사마니까 되게 불편하네. 이거 헤네시 XO는 아니면 발렌타인 사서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마시고 많이 했던 기억이 있네요. 글파 17CS는 샴대병이 진짜 제일 싸죠. 면세에서 25,000원이니까.
비콘 들어와 있다. 옆에 보시면 비콘 37,091에서 3%에서 10%까지 더 되면 3만 한 3,000원까지 떨어지겠다. 할인카드 일단 전제하에. 블랑토는 27255. 얘는 안 나가겠지? <laughs> 가발하는. 구역이 하나 더 추가가 됐는데, 오카야마 110주년 Spanish Oak Strength, 이게 뭐야? 가격이 11만원. 멋지다. 라프 25 CS도 참 저렴하긴 하죠. 뭐 이쪽에 20에 그때 비해서는 거의 한 2배 가까이 오른 20에나 30에. 킹조지는 진짜 여기가 제일 싸죠. 뭐 이렇게 18,000 3%. 3% 하면 그래도 540, 그래도 300에서 3 싸겠다. 그리고 일본 위스키 쪽이긴 한데요. 뭐 여러분들이 뭐 흔히 찾는 것들은 많이 없으니까 대충 이렇게만 보여주고 끝내겠습니다. 뒤에도 이치로즈 몰트 있긴 한데 뭐 그냥 저냥 이런 느낌. 네, 이래도 1호점으로 가보시죠. 고! 네, 빅카메라 1호점인데 1호점이 다 좋은데요. 대부분 이제 재고들이 카운터 쪽에 많이 있습니다. 비싼 게. 그래서 웬만해서는 카운터 쪽으로 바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거 말고는 솔직하게 말해서 이쪽에는 솔직히 좋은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 좋은 걸 기준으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서도 일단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전에 이거 카드 들고 가라고 하네. <laughs> 아, 원래 카드 들고 왔던가? 기억이 안 나네. 어허.
14,455면 저렴하긴 하죠. 금액은 세후 5,000부터 10% 수강을 줄이고 신용카드 결제 시 역관과 신용카드 매가를 동의하지만 이게 원래 FM이에요. 그 옆에 뭐 그 두 사람이 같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パソコンコーナーよりお買い得キャンペーンのご 案内を申し上げます。
저게 원래 규정입니다. 공항 같은 데 빡세게 다 확인하잖아요, 보통.
9月 28 日は日本で初めて パソコンが発表された記念日です。
백화점도 그렇고.
B ブロックパソコンコーナーではパソコンの日記念といたしまして、9月
가끔 이제 부모 카드 쓰는 사람들이 왜 안 되냐고 막 따지는 경우 많던데 부끄럽습니다.
いたしております。
제발 하지 마세요.
その 他にもパソコン下取りで最大5万円引き、インターネットの新規乗り換えお申し込みで最大6万円引きも合わせて行っております。
으쌰.
パソコンの日記念キャンペーンは9 月28 日までとなっておりますので、パソコンご購入、お買い替え ご検討中のお客様 はこの機会お見逃しないよう B ブロックパソコンコーナーまでお立ち寄りくださいませ。
여기에 이제 포트샬롯 쪽이나 브룩라디. 뭔가 왜 이래 흐릿하죠? 여기 흐릿한 건가? 액정 문제인가?
本日もビックカメラ天神1号館にご来店いただきまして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後もどうぞごゆっくりとお買い物をお楽しみくださいませ。